Uh, boring.
Play with me and learn.
How?
우리가 먹는 달콤한 꿀은 누가 만들까요? 바로 우리에게 고마운 곤충, 벌이랍니다. 오늘은 귀여운 일꾼, 꿀벌을 그려볼까요? 연필로 꿀벌의 밑그림을 그려주세요. 검은 펜으로 테두리를 그려줄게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꿀벌을 색칠해요.
Wing,
꿀을 들고 열심히 날고 있어요.
Honey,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 아기벌들이 있는 벌집으로 가고 있나 봐요. 아기벌들이 맛있는 꿀을 기다리고 있네요.
Fly, Bee.